네, 저는 우리 아이 자녀한테 그 대물림이 혹시나 일어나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을 좀 하고 싶습니다.
어떤 거?
뭐 남들이 봤을 땐 뭐 지금 뭐 애를 잘 키우고 있다라고 얘기하긴 하는데 그냥 아이가 좀 저를 좀 두려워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아빠를 무서워해요?
무서워하죠. 네, 무서워하는데 좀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아버지한테 했었던 그런 욱하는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녀한테도 그게 조금 가는 것 같긴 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긴 하고, 제가 육아휴직도 하고 지금 육아를 제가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한테 주는 영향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자녀한테 조금 좋은 아버지로서, 그다음에 혹시 제가 아버지한테 받았던 그런 것들을 자녀한테는 대물림되지 않도록 제가 좀 정신을 차려야겠다는 생각이 네, 들어서
음. 무슨 사건이 있었어요, 최근?
뭐 그냥 너무 마음이 아픈데 제가 조금만 화를 내려고 하면 아이가 아빠 사랑해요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트를 날려요.
어머나, 방어하네?
근데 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저도 아, 내가 또 표정이나 이런 데서 드러났구나 얘기를 하고, 아빠도 당연히 사랑하지.
음,
근데 사랑한다고 해서 혼내지 않는 건 아니야 라고 하면서 이제 알려주긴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안내하긴 하는데 어쨌든 아이가 지레 겁먹고 그렇게 하는 부분이 좀 마음이 아프고, 네, 그렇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저는 이제 아버지와의 관계도 이제 예전부터 계속 세션을 받았지만, 사실 이게 참 어이없는 일인 게, 저희가 임신이 조금 힘들어서 한 2년 정도 걸렸는데 아버지가 아내를 너무 좀 괴롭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때 이 가정은 내가 지켜야겠다는 생각으로 아버지랑 딱 연을 끊고서 아이가 생겼어요.
어,
그랬는데 어쨌든 아이가 태어나고서는, 아이가 태어났으니까 이제 부모님께 알리고, 그 와중에 아버지께서 암에 이제 걸리셔가지고 결국에 이제 어쩔 수 없이 또 아버지 모시고 병원 다니고 이러면서 좀 아버지랑 관계가 조금 호전되다가 이제 다시 아버지와 연결하니까 이제 아버지가 또 이제 자신이 해야 될 결정을 자꾸 저한테 하거나 제 동생한테 하거나 이런 부분, 또 아내한테 하거나 이러니까 거기서 또 이제 저희 가정이 많이 힘들었던 거죠.
음,
그래서 아버지하고 다시 단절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지가 한 4년 됐고, 그렇게 돼 있었어요. 근데 사실은 아버지랑 연결이 되는 것이 중요하긴 한데 이게 아버지가 연결됐으면 우리 가정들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랑 이렇게 단절을 하는 게 옳지 않으면서도 우리 가정을 지키려면 내가 이 관계를 유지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가정이 되게 편안한 상황이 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실 되게 역설적이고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내 가정을 지키고 우리 가정이 편하기 위해서는 우리 아버지랑 또 연결을 끊어야 되는 상황.
아, 그게 연결을 끊는다 그러면 엄청 가슴이 아프죠. 그게 아니고요. <laughs> 그러니까 가족세우기 어설프게 알면 이렇게 하신다니까. 일단은 하나씩 해봅시다. 잘 알려드릴게요. 건강하지 않은 부모님하고 계속 지속적으로 관계한다는 건 고통이죠. 예. 그래서 건강하지 않은 부모님하고 어떻게 거리를 두면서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가. 이게 이제 건강하지 않은 부모님을 둔 사람들의 고민이에요. 공통된 고민이에요. 예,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얽히지 않으면서 거리를 두고 관계를 하는가. 예, 그게 이제 우리들 화두인데, 일단 아이가 어떤지 먼저 볼게요. 관계를 한다고 해서 얽히는 게 아니라 경계 밖에 있어 보세요. 경계를 좀 넓게 두는 거예요. 경계. 가까이 붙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경계가 있고 이제 부모님은 부모님의 경계가 있는데 이게 좀 멀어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게 좀 멀다고 생각. 관계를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관계를 하지만 멀게 관계를 하는 거죠. 끊는 거하고 달라요. 네. 끊는 거하고 다른 게 아니라, 아니, 끊는 게 아니라 먼 거죠. 동심원을 좀 여러 겹을 그려서 동심원에 좀 멀리 바깥에 있는 거죠. 이런 그림을 좀 가지고 계시면 되고요. 좀 어떠세요, 두 분은? 이제 시부모하고 며느리는 남남이에요. 남남이에요. 예. 그래서 누군가를 자신의 원가족의 누군가를 투사를 하면 그 사람을 세우면 돼요. 여기는 나쁜데 이러면서 벽을 쌓는 건 아니고요. 지금 아까 벽을 이렇게 쌓더라고요. 그건 아니고 연결이 되는데 멀리 연결을 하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투사하는 거는 그 누구를 투사하는 그 진짜 그 사람을 앞에다 세우면 돼요.
그럼 저렇게 멀리서 관계를 하면 돼요. 네, 이렇게 제외하면 죄책감이 생기는데 이건 제외가 아니라 관계를 멀리하는 거죠. 그렇다고 계속 폭력을 쓰고 침해를 하는 그런 부모님을 계속 가까이 해야 될 이유는 없어요. 그냥 가족관계도 다 인간관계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근데 나를 힘들게 하는 인간관계를 가까이 하기에는 좀 어렵죠. 그래서 어떻게 관계를 보호할 것이냐. 이제 원가족하고 관계할 때 그 원가족이 힘들게 하면 이렇게 거리를 좀 멀리 두고 관계를 한다. 그 투사를 일삼는다. 그 투사 대상을 가까이 둔다. 이게 내가 가진 기본적인 상이에요. 긴장이 풀릴 때까지 앞으로 가보세요. 풀리는 자리가 있어요. 거기가 안전한 자리예요. 거기 괜찮아요?
네.
선생님 저 자리 가서 서보세요. 예. 제 원가족은 뒤에 있어요. 지금 그 자리 괜찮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괜찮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